본부 쪽으로 잠깐 붙어 있을게요.
조심하세요.
네.
어쨌든 전 그런 미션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나오니까 챙겨두라.
그러니까 미리 미리 오더라고 지금 말을 해주는 거지.
아, 알겠습니다. 한 번도 본 적도 없어가지고 아직까지.
본 적이 없는 게 아니라 네가 관심이 없던 거야. 우리 여태까지 오면서 분대장 많이 잡았어.
아, 녹색 베레모는 봤는데.
그리고 야, 너는 올 때마다 파밍 다 하고 왔잖아.
네.
시체 파밍.
아,
그냥 관심이 없던 거야. 우리도 처음엔 그랬으니까.
그렇군요. 델타 원?
음.
빨리 하고,
일단은 내가 두 개 챙겨는 놨거든.
네. 빨리 하고 자야 되는데.
야, 너 허리 덜 아픈가 보다. 오래 앉아있는다.
네? 지금 엉덩이 좌우로 비틀어가면서 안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아니야, 안 할게. <laughs>
네, 이것만 하고 끝내고서 누울 거예요. 음, 얼마 안 남았어요. 음,
너 핑 찍은 대로 돌아라.
아, 어디야? 음.
어? 어디서 쏘는 거야?
저는 아닙니다.
누웠어요?
아니요? 방탄복에 한 발 박혀갖고.
저 위에 비행장 있고 거기서 쏠 것 같은데?
응?
거기서? 나 저 가려서 안 보일 건데.
대체 뭐 안 보이는데요? 제가 그 방향에서 오고 있는데?
너는 929.
음.
어?
찾았다.
잡았음?
네, 잡았어.
바로 피해보복.
<clears throat>
야, 무전실 나무 찾기 하는데 1시간 반 걸렸어, 지금.
음.
맞죠? 너 가방 공간 있지?
매우 조금 있을 겁니다.
아이템 3개 들어갈 정도.
예, 세 칸은 있을 것 같은데요? 또 아까 어디서 죽었지?
여기 있어, 너 시체. 여기, 여기.
어,
아니, 20해 주려고요?
네, 인지표.
나도 하나 있어.
잠시만요. 주시죠.
나 여기다 넣어놓을게.
에이,
응? 드라구노프를 버리다니.
잠시만요.
아니, 이거 그냥 수색만 하면 되잖아. <laughs>
예.
그거 드라곤오프 현님이 검은색만 좋은 거라 그러던데?
됐,
야, 수명아, 하나 더 가져가.
아, 그 상관은 없어요. <laughs>
아, 그래요?
어딨어요?
예. 색깔은 상관이 없고, 그냥,
예.
그러니까 검은색 드라구노프는 팔지를 않아요.
그
음,
예. 그리고 검은색 드라구노프 중에서 마개조가 된 거 있거든요.
음. 그때 하나 주워 줬잖아.
두 번째가 뭐지? 요 옆에 건가?
예. 다 거기 찾아보면 있어.
됐다. 사라진 동료 2. 저거는 저 위쪽 동료인데? 근데 저 오늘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아서
오케이.
가서
아유,
일단
나이트,
고생하셨습니다. 반가웠습니다. 종종 보시죠.
예. 아마 8월 말쯤에는 뭐 가능할 겁니다.
나도 가서 인벤토리 비우고 가겠다.
음.
예?
나이트.
물려. 엄마 뭐야?
나이트 갔다 와야 되겠다.
어머, 저 아저씨들 나 놔두고 지금 간다는 거야?
교수님 혼자서 견디고 계세요.
아이씨,
<laughs>
와, 이 잔인한 사람들. 이 포스 나오는 무시무시한 곳에서.
에이, 괜찮아요. 조용히 가만히 있으면은 문 안 열어요.
아,
<laughs>
아, 그럼 조용히 문 닫고 있어야 되겠다. 문 하나 열어놨는데.
에이, 할 수 있어요.
아, 잔인한 사람들.
근데 솔직히 진입할 때까지 이게 어렵지 진입하고 난 뒤에는 애들 잡기 쉬워요.
아,
한 명씩 찔끔찔끔 와갖고.
음, 제발 그러기를 빌어요.
파이팅! 할 수 있어.
아씨.
칠칠님은 할 수 있어요. 파이팅!
자,
아, 저도 잘 못 믿는데.
2층 clearing까지는 쉬워요.
아,
3층이 어렵지.
겁나 뛰어 도망가야 되는데. 아이씨, 일단 무게를 좀 가볍게 해야 돼. <laughs> 아,
아니에요. 금방 저희 투입될 거예요.
확연하게.
우리 가가지고 에바제 인벤토리 싹 비우고
네.
그 메틸 알약 4개 빨고 달려가면 돼. 그 하나에 2개씩 들어가 있거든?
네.
총 8개를 씹어야 돼.
뭐, 이발린 얘기하는 거예요? 이발린 아니잖아.
아니, 메틸.
아, 아, 그, 저야.
와초 어디가?
설마 메틸아민이요?
몰라, maybe?
근데 와초야 너 어디가?
그거잖아요. 나 어디가?
나이트 가서 끄면 되는데.
어,
나 어디가? <laughs>
<laughs> 델타 온으로 가고 있는데. LZ로.
W만 쭉 누르고 있었는데? 어쨌든 메틸아민 그거 뭐야? 그 브레이킹 배드에 나오는 마약. 어디서 써노? 아,
야, 씨, 나 보이지도 않는데, 씨. 쏴 죽이면 어쩌자는 거지? 어, 나 죽는다.
왜 아무가 안 나와?
받아봤어요?
한 명 남았다.
아닌데? 아, 여기였구나. 아닌데? 하나 더 나왔는데?
아니, 끝, 끝, 끝.
끝?
어, 찾았다.
와,
일단 탈출.
진짜 가방 그득그득하게 챙겨왔다.
어우, 시체 팔이 꼬이고 있다. 아, 씨, 빨리 나가야 된다.
아니요, 시체 팔이 꼬이는 건 상관이 없어요.
아, 그래요?
네.
진짜 사라지지 않는 이상 상관없어요.
네.
나이스.
새로 고침, 아이템 정리.
와, 엄청 멀리 계시네?
누가 열심히 죽어나가는 소리가 들리는데?
어, 전가요?
나, 저요, 저.
아, 스브드까지 완벽하구만.
뇌에 빵꾸가 나가지고.
그저 광우병.
하하이.
<laughs> 광우병.
다 했다. 끝.
응, 쉬어라.
에휴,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바이바이.
예. 아, 잠깐만요. 총알 좀 채우고. 다음에 오자마자 게임할 수 있도록 재정비는 해놓고 가야지.
야, 잠깐만. 이거 가져가.
이거랑 뭐 주시나요? 어디 계시지? 저 집안에 있는데? 어.
어. 예건님 뒤에 있다.
아. 어우, 감사합니다.
8월 달이면은 다음 달에 배틀필드 6 때 오시는 거예요?
예.
다 다음 달인데.
아니요, 아니요. 그건 다 다음 달인데.
어.
10월 달이에요, 걔는.
아, 그게 10월이에요?
예.
하하이.
배필은 그래도 간간히 해보려고요. 그, 뭐야, 그, 얼리 액세스 그거 할 때. 그 베타 할 때.
음,
어차피 배필 나오면 10월
나이스, 나이스.
길게는 못하고.
달이니까 이제 출퇴근이 가능할 때야.
아, 근데 대전은 왜?
그, 학교가 거기여서요.
아, 어느 학교예요?
예? 그,
학교가,
대학교예요.
서구에 있는 건양대.
아, 음, 내가 동구의 우송대학교에 집이 그쪽에 하나가 있어가지고.
집이 여러 개 있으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무섭다. 부르주아다.
그런 정도는 아니고.
히히히.
종종 갑니다, 대전도.
음.
지금은 예건님 옆에 있어요.
헉, 그러고 그런. 알겠습니다.
에이, 자, 이렇게 하고 나가면은 참, 아, 저 아저씨 뭐지?
동거동락.
이렇게 하냐? 어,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고생했어요.
야,
예.
어, 방복 개걸레 됐구만.
나도 걸려. 왠지 아까 M2를 두 개를 집어들고 싶더라고요.
<laughs>
어, 좋네.
아니, 예건님 집이 남구라고 하셨던가?
예, 남구
아, 남구.
삼산동 쪽.
음. 저는 10년, 10몇 년을 울산 살면서 어저께 처음으로 그 뭐죠? 극장 갔었는데 그 CGV인데 삼산에 그게 뭐라고 얘기했는데 와이프가 뭐 무슨 타워라고 얘기했는데 알지는 못하겠어.
네. 타워?
뭔가 독특한 이름이었어. CGV.
삼산에?
삼산을 안 나가봤으니까 안 나가니까.
어,
음.
네?
슬로우님 여기 퀘스트 끝났죠?
예, 지금 가고 있습니다.
지금. 저기 가자.
Where?
제재소.
어, 나이스.
저기요?
제재소도 있음. 야광패.
아, 근데 별 상관이 있지. 이거 위험한 보물 빤스 주는 거.
아,
아, 어렵게 해커2를 마무리하네요. 아이고. 그래 어쩐지 M4를 못 받았더라.
M4요?
예.
아.